월급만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열심히 일하더라도 급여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것이고 우리는 매일 이십사 시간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승진을 하더라도 문제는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지출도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급여는 증가할 수 있지만 생활비도 증가합니다. 끝없는 순환의 반복입니다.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려면 급여를 받는 것에서 부를 축적하는 것으로 초점을 옮겨야 합니다. 그리고 부는 더 많은 시간 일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는 것에서부터 생겨납니다. 투자, 부업, 자동소득 흐름은 진정한 재정적 자유의 열쇠입니다. 부자들은 단일 급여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 소득 흐름을 만듭니다. 잠자는 동안이나 휴가 중에 돈을 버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게 바로 부를 축적하는 모습입니다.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의 직장을 넘어서는 가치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자가 되는 것에 진지하다면 급여를 유일한 소득원으로 생각하는 것을 그만둬야 할 때입니다. 더 똑똑한 전략을 통해 부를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진정한 부를 축적하려면 급여에만 의존할 수 없습니다. 여러 수입원을 창출하지 않으면 항상 월급날만 기다리게 됩니다. 월급 주기에 갇히게 된다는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이 재정적으로 앞서 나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 있는 전략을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